사 주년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크루아상맛 쿠키와 신규 컨텐츠까지. 그런데 로딩 화면을 잘 보시면요, 왼쪽에는 호두맛 쿠키가 감시하고 있고 오른쪽 위에는 괴도맛 쿠키의 뭔가 실루엣이 보이죠? 호두랑 괴도맛 쿠키가 왜 숨어있을까? 사 주년 신쿠키 먼저 뽑아주고요. 시간 여행기를 타고 시간 균열을 수리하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풀레벨을 찍으면요, 체력이 삼백육이네요. 삼백육. 그렇다면 영상에서 안 나왔던 사탕 능력, 포탈 내에서 시간 균열이 닫힐 때 보랏빛 균열 젤리가 나온다고 하네요. 사탕 모습은? 어? 크루아상 느낌이 나는데 위에 뭔가 톱니바퀴가 있네? 시청자분들 크루아상 먹방도 기대해주세요. 신규 펫도 바로 뽑아줍니다. 꽃이랑 톱니바퀴랑 합쳐진 느낌? 톱니바퀴가 돌아가며 톱니 젤리를 생성한다. 바로 풀레벨 찍어주고요. 젤리 스킨도 역시 크루아상이네. 이 빵을 같이 내일 먹어보겠습니다. 먹방. 과연 크루아상맛 쿠키의 관계도는? 야, 일단 천년나무가 있어. 시간을 관장한다니 대단해. 천년나무를 동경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용감한 쿠키, 함께 시간을 되돌리자. 너도 시간관리국에 들어오는 거 어때? 마지막으로 샌드위치? 네 샌드위치만 먹으면은 힘이 나. 이제 크루아상맛 쿠키의 능력 체험을 하러 경기장에 가보니깐요, 맵이 변했더라고요. 야, 채소마을 어디 갔어? 채소? 새롭게 생긴 뭔가 고대 제단이랑 행복한 파티 세상이 나왔네? 깊은 숲속에 고대 제단 한번 가볼까? 시간 여행기로 이런 식으로 광선을 발사하면서 균열을 수리하는 능력이죠. 점수가 오천만, 아, 오천만 점이 아니라 맞죠? 오천만 점! 야, 그리고 신규 보물 능력도 보이고요. 이거 떼탈출 맵 아니냐 이거? 근데 크루아상맛 쿠키 점수가 좋다. 신규 보물에서 진짜 용감한 쿠키가 나오나? 볼게요. 어, 야, 진짜 나온다. 한 번 더. 시간 균열 수리. 와, 진짜 보랏빛 뭔가 젤리가 나온다. 와, 벌써 이억? 아, 근데 진짜로 점수가 진짜 좋네요. 크루아상 점수가 좋지만 체력 회복은 없다. 그리고 변신할 때 부금도 좋아. 그쵸? 부금 되게 웅장하다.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 비행기. 와, 이억? 거의 이억 팔천만 점? 이번 맵은 행복한 파티 세상. 이 맵은 생일 케이크 맛 쿠키 맵인가요? 그런 거 같은데? 아니면은 뭔가 유니콘 뭔가 배경 느낌도 나고 그러네. 젤리도 뭔가 유니콘이고 유니콘 나온다. 야, 그리고 갑자기 다음 맵이 폭죽맛 쿠키 맵이죠? 야, 그런데 능력 중에는 내가 뭐 할 게 없는 것 같지 않나요? 그냥 알아서 광선이 발사되는데? 그리고 다음 맵은 팝콘맛 쿠키? <laughs> 맵이 이렇게 된다고? 오, 점수 좀 더 높다. 오, 거의 삼억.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죠. 시간 구출 대작전. 스토리 같이 한번 봅시다. 어, 깜빡 잠들었나봐. 쿠키들이 기차에서 졸았나봐요. 그런데 기차에 우리밖에 안 남았네? 조금 무서워. 아, 기차가 멈췄어. 내려가야겠다. 이번에 내릴 곳도 기대돼. 여기선 쿠키들의 낙원을 찾을 수 있을까? 응? 이게 무슨 소리지? 뭔가 갑자기 경찰이 나올 것 같죠? 역시 이 녀석들을 잡아라! 무슨 일이야? 기차로 돌아갈래. 무섭다. 쿠키들 화났다. 으아. <laughs> 좀비맛 쿠키 말하는 거 나 처음 보는데? 아리 맞는 소리! 몽땅 잡아들여! 왜 우리를 잡아들이려는 거, 응? 용감한 쿠키 겨우 찾았다. 이쪽으로 가면 안전해. 이게 바로 크루아상맛 쿠키겠죠? 뭐? 넌 누구야? 친구들을 두고 혼자 도망칠 수 없다고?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하고 일단 네가 달아나야 친구들을 구할 수 있어. 내가 도와줄게. 얼른 따라와. 와, 크루아상맛 쿠키 멋있다. 와, 왜 이렇게 스토리 힘을 줬어요, 대부? 스토리에서 이런 식의 모션 처음 아니야? 이제 다들 떠나갔나봐. 친구들은 어딜로 간 거지? 넌 대체 누구야? 친구들을 구할 수 있다는 건 또 무슨 말이야? 난 크루아상맛 쿠키야. 시간관리국 수리공이지. 뭔가 스토리 보는 맛이 더 있는 느낌? 배경이 움직이니까 재밌네. 브금도 좋네요, 브금. 시간관리국? 처음 들어봐. 세상에 시간이 제대로 돌아가는지 함부로 시간을 바꾸지 않는지 관리하는 곳이야. 네 친구들은 시간관리국으로 잡혀갔을 거야. 너희들은 시간을 엉망으로 만들었다고 체포됐어. 뭐라고? 말도 안 돼. 우린 쿠키들의 낙원을 찾아 모험을 떠나온 거라고. 너희들이 아무 잘못이 없다는 거 알아. 내가 널 찾아온 것도 그 때문이야. 얼마 전에 시간을 고치러 떠났다가 우연히 시간의 틈새에서 너희들을 발견했거든. 거기서 마녀의 집에서 탈출하는 너희들을 봤어. 오! 그래서 너희가 범인이 아니라는 걸 알았지. 왜 시간관리국에서는 우리가 범인이라 생각하는 걸까? 시간관리국 국장이 너희가 범인이라고 했거든. 시간관리국 국장? 설마 등장한다고 하는 전설 쿠키? 뭐? 고작 그것 때문이야? 우리 얘기는 하나도 안 들어놓고 국장은 어떤 시간이든 마음대로 오갈 수 있어서 다들 그 말을 전혀 의심하지 않고 있어. 시간을 마음대로 오갈 수 있다. 완전 사기 능력 아니야? 하지만 난 진짜 범인을 찾을 거야. 잘못된 걸 발견하고도 그냥 지나칠 수 없지. 범인을 찾아내서 왜 그런 짓 했는지 꼭 밝혀낼 거야. 그런데 하필 왜 날 구한 거야? 네가 가장 먼저 마녀의 오븐을 나왔잖아. 그래서 지금까지 달려온 시간을 잘 알 것 같았어. 망가진 시간을 찾아가면 시간도 돌려놓고 범인도 찾을 수 있을 거야. 고마워. 함께 친구들을 구해내자. 내 뒤에 있는 비행기는 시간 여행기야. 이걸 타면 시간의 문을 열 수 있어.
좋아, 지금 당장 마녀의 집부터 가는 거야. 마녀의 오븐을 다시 봐야 한다니 끔찍하지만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좋은 자세야. 아, 떠나기 전에 시간여행을 하려면은 이 고구를 써야 해. 아니면 다른 시간대로 날아가 버린다고? 야, 용감한 쿠키 뭐야. 알았어, 꼭 쓰고 있을게. 그럼 준비됐지? 시간여행 출발! 와, 톱니바퀴. 이렇게 해서 시간 구출 대작전 이벤트에 왔구요. 맨 처음에 시간 여행기를 타라고 하네. 와, 빨려 들어간다. 뭐야, 또 새로운 스토리가 있다고? 여기가 마녀의 집이야. 와, 우리가 정말 과거로 왔구나. 여기서 나온 지 오래됐는데 다시 와도 무시무시해. 어야, 진짜 처음이다. 와, 이 브금. 저 안에 정말 내가 있네? 이제부터 잘 봐야 해. 시간이 어떻게 바뀌는지 아는 건 너뿐이니까. 다들 모였지? 이제 마녀의 집에서 탈출하는 거야. 어, 이런데 같이 이렇게 모였었나요? 이대로는 위험하지 않을까? 우린 오븐 밖도 처음인데. 딸기맛 쿠키 말이 맞아. 무작정 나갔다간 큰일 날 거야. 하지만 계속 여기 있을 순 없잖아. 그건 그렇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변하는 건 없어. 쿠키들이 다 함께 행복하게 살 곳을 찾자. 이 말이 맞아. 나도 같이 갈래. 어딘가 낙원이 있을 거야. 아, 이래서 낙원을 말한 거구나. 우선 마녀의 집 밖으로 나가자. 그런데 어떻게 가려고? 그거야 창문을 뛰어넘으면 돼. 뭐? 어? 이래서 깨진 사진이 나왔던 거구나. 어? 창문이 안 열려. 마녀가 잠궈놓고 갔나봐. 뭐라고? 이제 여러분 용감한 쿠키, 그쵸? 미래에 온 용감한 쿠키입니다. 범인이 멋대로 창문을 닫아버린 거야. <laughs> 창문 말고는 탈출할 곳이 없는데. 이러다가 마녀에게 들키겠어. 우리가 도와줘야 해. 마녀가 창문을 열어놓은 시간으로 돌려놓자. 현재 챕터 오까지의 스토리가 있는 것 같은데요. 따로 영상 한번 준비해 볼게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사 주년 크루아상맛 쿠키를 같이 만나봤고요. 시간구출 대작전도 가볍게 봤고요. 오늘 두 번째 영상 스킨 뽑기 영상에 같이 만나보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 고마워요. 희바이.